산물이 독소예요, 독소. 그래서 우리 선조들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예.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일만 만자예요. 만병, 만 가지 질병이 한 놈의 독소 때문에 생기더라. 그래서 만병일독이라고 그랬어요. 암도, 담석도, 염증도, 소화불량도, 두통도, 사실은 만 가지, 일만 가지 모든 질병이, 일만 가지 병이 다 그 병은 만 가지인데 원인이 독소다. 그 독이 한 놈이다. 한 놈. 하나의 독이 해독이 안 되고 제독이 안 되고 배출, 배독이 안 돼서 그, 그 독의 원천은 어디다? 여기서부터 시작이 된다는 거죠. 적당한 좋은 음식을 적당하게 먹어서 적당히 잘 소화시켜서 빼주면, 배출시켜주면은 이 독은 쌓이지 않아요. 이건 없는데 그게 쌓인 거죠. 하루 과식하고 하루 육식했다고 병이 안 생겨져. 우리 몸에 수년 수십 년 동안 쌓인 거예요. 누적돼서 지금까지 온 거예요. 이 독들이 쌓여서 그 쌓이는 습관, 식습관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 습관이 잘못됐다는 걸 모르고 살아왔던 거죠. 그래서 만 가지 병이, 우린 계속 병만 봐요. 이 병은 뭐다? 병은 결과다. 원인이 뒤에 있다. 원인이 이 독이 독소란 말이에요. 그 일독, 한 놈이 만 가지를 만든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병이 망가지면 망가지 과, 망가지 약을 쓰죠. 이과 저과 가서 이거 이 검사 저 검사하고 이 약 저 약 약을 먹으려고 하죠. 소화 안 되면 가스 활명수를 먹고, 갑상선 안 좋으면 또 뭐 신지로이드를 먹고 이런 식으로. 그런 이 대, 그런 그 병에 대처하는 일 대일로 대처하는 근시안적 요법, 그런 것들을 대증요법이라고 해요. 그 대증요법이 불치병을 만든다. 대증요법만 계속하면 병이 안 낫더라. 오히려 병이 더 심해지더라. 그래서 독소만 없애면 된다. 이게 원인이니까 원인 없애면 된다. 이 결과는 생각하지 마라. 이건 가지나 잎이고 이게 뿌리라는 거죠. 뿌리 제거하자. 뿌리 제거하자. 그럼 여기로 돌아와야 되는 거예요. 여기로. 여기로 가는 게 아니고 병 치료하러 병원에 가는 게 아니고 원인 없애러 우리는 내 생활습관, 나를 돌이켜봐야 되고 내가 뭘 먹고 살아왔는지 이걸 돌이켜봐야 된다는 거죠. 세상에 유명한, 저 사람이 병을 고친 유명한 의사요. 찾아가 보면요, 전부 음식 얘기를 해요. 네? 유명하다고 진짜 병 고쳤다 하는 의사들은 전부 음식 얘기를 하고 운동 얘기하고 생활습관 얘기해요. 무슨 검사하고 약, 이거는 그 치료가 아니에요. 그걸로 치료된 사례는 없거든요. 일시 편하게 해줄 수는 있죠. 일시. 그 잠깐 눈속임이에요. 눈속임. 시간 지나면 다시 원위치로 돌아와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무슨 얘기 하고자 하냐면 그 담석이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없어지느냐. 해독이 진행이 돼요. 지금 가스가 차 있잖아요. 독소가 쌓여, 쌓여 있으니까 독소는 계속 가스를 만들어요. 나쁜 유독가스를 만들어요. 자, 근데 우린 지금도 우리 몸에서는 해독 작용이 일어나고 있어요. 작용. 그 작용을 뭐라 하냐면 영어로, 예, 영어로 autophagy라고 해요. Autophagy라고 해요. Autophagy라는 이게 자동으로 잡아먹는 기능이다. 이걸, 이게 자동 포식이라는 기능이에요. Autophagy. Autophagy. 이걸 자가, 다른 말로 자가 포식이라고 해요. 우리말로. 포식. 어, 대식세포가 뭘 잡아먹더라. 예, 뭘 잡아먹어요? 염증세포를 잡아먹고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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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세포를 잡아먹고요. 그 다음에 담석이나 이런 것들 다 뜯어먹어요. 얘네들이. 분해를 한다고요. 어떨 때? 어떨 때? 배를 비울 때. 공복시에. 공복시.
공복이라는 전제 조건이 있어야 이게 일어나요. 이 조건이 갖춰지지 않으면 얘는 일어나지 않아요. 계속 우리는 근데 아프면 더 많이 먹잖아요. 꾸역꾸역 먹고, 에? 원기를 보충해야 된다. 원기가 있어야 치유가 된다. 이런 잘못된 생각 때문에 자꾸 더 많이 먹으려면 이 자가포식을 방해하는 거였어요. 자가포식이 해독인데. 지금도 해독작용은 일어나고 있는데 오늘 일단 지금까지 금식을 하셨으니까 잘 하셨고, 요거 오늘 밤 잘 때까지, 내일 아침까지 금식을 이어주시면은 공복도 이십사 시간을 쭉 공복을 해주시는 게 훨씬 중요해요. 이게 시간에 비례하니까. 최소 이십사 시간 이상을 해주셔야 돼요. 아, 오늘 아침부터 점심까지 아, 공복했어. 저녁이 되니까 아예 저녁, 아, 오늘 낮에 굶었으니까 저녁을 먹어야지. 그건 공복이 아니에요. 진짜 오토파지 자가포식이 일어날 만큼의 충분한 조건이 못 돼요. 충분 조건을 하려면 이십사 시간 이상의 공복을 해야 돼요. 이십사 시간 이상. 네. 본인이 어제, 뭘, 오늘은 지금 안 드셨고, 어제 식사를 언제 하셨어요?
어제, 어제도 소화 요즘 안 돼가지고 일찍 먹은 것 같은데.
음. 음.
여섯 시 전에.
일찍 드셨어요? 여섯 시 전에? 어쨌든 그 여섯 시에 드셨으면 그건 저녁이에요.
네.
어제 저녁 드신 거예요. 그 어제 저녁 드신 게 지금도 남아있어요. 가스가 차 있는 것은 그 음식물이 완전히 연소가 안 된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 해독작용을 하고 있는데 그 일명 소화, 이것도 다 해독인데 소화나 해독작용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도 어제 저녁, 어제, 어제 먹은 음식이 지금도 오늘 거의 이십사 시간 됐는데 연소가 안 됐잖아요. 그러면 연소 능력이 지금 떨어져 있다는 거죠. 처리 능력이 떨어져 있다는 거죠. 그럼 조금 더 시간을 주셔야 돼요. 시간만 주시면 얘가 처리해요. 그리고 시간이 점점 지날수록 이 자가포식의 효과가, 효율이 점점 올라가면서 처리 능력이 올라가요. 점점. 가속도가 붙어요. 음. 그래서 충분히 이십사 시간 이상 하셔야 되고, 원래 제가 이십사 시간 금식이라고 하는 건 일일 금식, 일일 단식이라고 하는데, 일일 단식은요, 전날 저녁부터 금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제 열두 시, 열두 시나 한 시, 그 점심이잖아요. 어제 점심 드시고 어제 저녁은 안 드셨어야 돼요. 그리고 오늘까지, 오늘 하루까지 풀로 금식하시고 내일 아침에 드시는. 어제 점심 드시고 저녁부터, 어제 저녁부터 금식, 그리고 오늘 하루, 오늘 하루, 그리고 내일 아침에 드셔야지 그거를 일일 단식이라고 해요. 완벽한 단식, 일일 단식. 자가포식이 일어나는 충분 조건이 그 정도를 해야 충분한 조건이 갖춰져요. 그럼 본인이 어제 저녁에 드셨으면 어제는 빼고 오늘 아침부터 굶었잖아요. 그럼 오늘 아침부터 굶었으면 가능하시면 내일 하루를 더 해주시면 완벽해요.
네.
완벽해요. 그래서 이렇게 하세요. 내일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아 그래 개운하다. 에? 아 어제 이 막혔던 게 다 좀 빠져나가고 속이 좀 개운하고 좀 시원한 감이 있다, 상쾌감이 있다. 그러면은 더 하실 필요는 없어요. 내일 아침 쭉 드시는데, 한 내일 자고 일어났는데도 계속 어제랑 별 차이가 없어. 조금 나아진 것 같긴 한데 별 차이가 없어. 계속 힘든 것 같아. 그러면요, 그러면 걱정하지 마시고 내일 하루를 더 해주세요.
젊은 사람들 이틀 삼 일까지 단식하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기본이 원래 삼 일 단식이에요. 이 자가포식이 완벽하게 일어나는 거는 삼 시간이에요. 삼 일. 삼 일 금식이, 삼 일 금식만 하면 모든 병의 구십 퍼센트가 없어진다.
어.
예. 삼 일을 못하니까 하루만이라도 해보자. 근데 완벽한 일일 단식도 하기 힘들어해요. 예, 요즘 현대인들이. 그래서 하루 해보시고 개운치 않다. 아주 속 시원하지 않다.
어, 근데 금식하다가 너무 영양소가 부족해서 막 쓰러지고.
아이, 그거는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고요. 해보세요.
네.
안 쓰러져요. 왜?
어, 물만 먹어도 돼요?
이미, 응?
근데 선생님, 저기 물이
네.
예.
보리물은 괜찮아요?
예?
보리물? 보리물.
그러니까 보리차 드셔도 되고, 그런데 우리가 금식, 단식이나 금식이라고 하는 거는 칼로리를 완전히 제로로 만드는 거예요.
네.
근데 보리차도 칼로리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맹물.
예? 예, 맹물을 드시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 차도, 녹차도 칼로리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비타민도 있고. 자, 그래서 모든 칼로리를 제로로 만들어서 장을 완전하게 쉬어주자, 쉬게 해주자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의 걱정은 뭐예요? 아, 하루 금식 꼴랑 하루 해놓고 내가 몇십 년 동안 몸에 쌓인 지방이 잔뜩 한데도 영양 부족을 걱정을 해요. 지금 복부 지방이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네.
예? 제가 이제 초음파하면서 다 봤잖아요. 복부 지방 엄청 많아요.
네, 맞아요.
아, 그래요?
예?
어,
맞아요.
지금 내장 지방, 복부 지방이 엄청 많기 때문에 우리는 이 정도 금식해야 돼. 끄떡도 없어요. 그거 하나도 연소가 안 돼요.
어,
그게 영양분이고 그게 우리를 어, 견디게 하는 에너지 원천인데 에너지원이 잔뜩 해요. 한마디로 연료가 잔뜩 해. 걱정하지 마시고요. 삼 일까지는 아무 문제 없으니까.
네.
근데 삼 일까지 다 안 가셔도 돼요. 내일, 지금 오늘 하루 하시잖아요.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완전하게 개운해졌다 그러면 내일 스톱 하시고, 완전히 개운치 않아. 아, 이거 어제보다 조금은 나은 것 같은데 아직도 불편해. 그러면 하루만 더 하시라.
음,
그래서 이틀만 하시라. 음, 삼 일까지 할 필요 없어요. 이틀 하시면 거의 지금 땀인 상태를 내가 보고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네.
이틀까지만 하시면 거의 완벽해요.
네.
내일 아침에 완벽하지 않을 수는 있어요. 단 하루 갖고 완벽하지 않을 수 있어요. 왜? 어제 저녁 드셨거든요. 여섯 시 전에 드셨다고 하지만 어쨌든 요즘 다섯 시 넘어가면 해가 져요.
네.
저녁이에요. 자, 요거 하셨기 때문에 조금 변수가 있어서 그런데 어제 저녁, 어제 점심까지 드시고 저녁 안 드셨다 그러면 예, 오늘 일일, 오늘 통으로 금식하시면 내일 아침이면 완전히 회복이 될 텐데 예, 완전히 회복이 안 될 가능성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그 안 되면은, 안 됐다 하면은 이틀은 좀 해보세요.
네.
이틀은. 최소한 내일 낮까지, 내일 점심까지라도 한번 해보세요.
네.